저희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었어요. 그곳이 제주도 농촌 지역이었고 많은 부분이 치유가 되는 걸 느꼈어요. 직접 농사를 짓기도 하지만 인력이 부족한 지역분들의 농산물을 수확하고 판매까지 연결하는 일들도 해나가고 있어요. 경험하는 것을 너무 두려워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혼자가 아니라 같이 고민하고 서로 도우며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. 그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. 저희로 인해 누군가가 멋진 일들을 새롭게 시작한다면 정말 너무 기쁠 것 같아요. 함께 청춘을 스타트업!